신발에 몰래카메라를 숨겨 지하철역에서 여성의 치마 속을 촬영하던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사람들로 붐비는 출근 시간대를 노린 치밀한 수법이었지만 철도경찰의 단속에 덜미가 잡혔습니다. 김경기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철역 승강장에서 한 50대 남성이 여성 쪽으로 다가갑니다. 왼쪽 발을 앞으로 밀어넣는 이 남자. 신발에 부착한 카메라로 치마 속을 촬영하는 겁니다.
체포해, 체포해.
한동안 자세를 유지하며 찍더니 슬금슬금 다른 곳으로 이동해 열차에 탑승합니다. 그러더니 다시 한 여성 뒤로 접근해 발을 밀어넣습니다. 출근길 역사와 열차가 혼잡한 틈을 타 벌이던 범죄 행각은 성폭력 특별단속을 하던 철도경찰에 목격됐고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. 볼펜형 카메라가 부착된 신발을 넣는 방법으로 약 4분간 불법 촬영한 혐의입니다.
여성의 치마 속에 발을 넣는 방법으로 좀 이상 행동을 하기에 계속 주시하다 보니.
철도경찰은 범행 일체를 시인한 이 남성에 대해 추가 범죄가 있는지 조사하고 있습니다. MBN News 김경희입니다.